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0일 화요일 하남방송 뉴스투데이 권우성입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난 6일 하남소방서는 소방장 정종원을 포함한 25명의 선의 인사이동 및 신규 인사발령 신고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인사발령자는 각 행정부서와 119 구조대, 119 안전센터에 배치돼 행정 업무와 화재 진압, 구조, 구급 등을 통해 소방 현장에서 하남 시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게 될 예정입니다. 신종훈 서장은 새로운 근무지에서 빨리 적응해 어느 자리에 있던 소방 공무원으로서 하남 시민과 경기도민의 안전을 위해 헌신적인 자세로 열심히 근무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4일 하남 풍산초등학교에서는 2018 찾아가는 교직원 힐링 프로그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힐링 프로그램은 하남 풍산초등학교 교사와 하남 관내교사 80여 명이 참석했으며 건강하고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운영됐습니다. 이날 교사들은 명상과 건강체조 등을 함께하며 나를 돌아보고 공동체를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고 교사로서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갖는 것이 행복한 교육 공동체를 만드는 데 중요하다는 것을 새롭게 깨닫는 시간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최상한 교장은 우리 학교는 교육가족이 모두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학생들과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선생님이 학교에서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된다면 학생의 성장과 발달을 위한 교육활동에 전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서부초등학교는 7월 6일 교내 스크린 골프 시설을 이용해 서부 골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연 기자입니다.
서부초는 지난 2월 학생들에게 실제적인 골프 연습 기회를 제공하여 학생들의 성취감 및 만족도를 제고하고 꿈을 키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스크린 골프 시설을 완공했습니다. 3개의 스크린 골프 연습장이 있으며 스크린 골프, 구질 분석 카메라, auto tee up, 잔디 매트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전교생 대상으로 주 1회 골프 수업을 진행하고 골프 방과 후 수업 또한 진행하고 있으며 7월 6일에 열렸던 교내 골프대회는 학교 특색 교육인 골프 수업 발표회의 일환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우리 서부초등학교는 서울 강동구 송파구의 경계로 한 1km 지점에 6학급으로 전교생이 60여 명이 되는 자그마한 학교입니다. 이 자그마한 학교에 교직원들이 모두가 힘을 합해서 학생 교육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주변 신도시 개발이나 또 택지 개발, 그린벨트 상황으로 학생 수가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우선인 교육 활동을 알차고 내실 있게 운영하고, 특히 전교생들이 어떻게 하면 자신감을 가지고 학교 교육 활동에 잘 참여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전교생 골프교실 운영을 특색 사업으로 정해서 미래지향적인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부초등학교 골프 특색 사업은 전교생이 매주 1시간씩 골프 수업을 하고 있고요. 또 1시간씩 자율 선택 시간에 방과 후 시간에 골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 1회 인근 캐슬렉스나 이런 골프장에 선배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실제 거기 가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연 2회 교내 골프대회를 실시합니다. 이 골프대회는 굉장히 학생들이 재미있어 하고 또 만족도도 높은 그런 활동입니다. 학생들 교육을 위해서 선생님들도 연 1학기, 2학기 10여 시간씩 연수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가 설치된 이후 학생들은 매주 받는 골프 수업에서도 스크린 골프 시설을 통해 자신의 탄도 방향이나 비거리 등을 확인할 수 있고 카메라로 자세를 분석해 담임교사 및 골프 강사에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에는 스크린이 없어서 그냥 목표물에 맞추는 걸 세서만 했는데 올해는 스크린이 생겨서 방향이랑 비거리를 알 수 있어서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어서 좋아요.
매주 1회 담임교사와 골프 강사가 협력 수업으로 10명 내외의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으며 방과 후 수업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연 2회 교내 골프 대회를 진행하고 있으며 1년에 한 번 인근 골프장을 방문해 학생들 맞춤 교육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뉴스투데이 김지연입니다.
하남시는 야간 어두운 골목길을 통해 귀가하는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10개소의 로고젝터 설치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설치 완료된 로고젝터는 늦은 밤 귀가하는 시민들과 학교 주변 청소년들의 학교폭력 예방을 목적으로 하남경찰서와 협의해 어두운 골목길을 집중 순찰구역으로 지정하고 CCTV를 이용해 24시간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시 관계자는 로고젝터는 LED 광원을 사용해 바닥에 이미지 경고문을 표기하는 신개념 홍보장치로 어두운 골목이나 학교 주변을 통행하는 시민들의 심리적 안정과 범죄 예방에 기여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7일 김상호 하남시장은 최근 감일지구 내 불법 방치된 개사육장 문제 해결을 위해 현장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김 시장은 현장에서 방치된 개사육장 조치를 위해 부시장을 단장으로 하는 개사육장 실태조사단을 즉시 출범 가동시키고 최대한 빠른 행정 절차를 통해 현장을 격리하고 긴급 구조 조치를 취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구조 조치 사항으로 우선 치료가 필요한 동물은 하남동물병원에 이송해 치료하고 있으며 사료 등 위생적인 환경은 LH와 협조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김 시장은 불법 개사육장 현장을 보니 참혹한 모습에 마음이 아프다며 향후 똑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관리를 철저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시는 관리 사각지대에 놓인 사육장이 더 있을 수 있어 관내 개사육장에 대해 전면 실태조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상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